일본이 갑자기 금리를 올리려는 이유는? 우에다 BOJ 총재 발언으로 보는 엔화 금리 세계경제 이야기. 1. 갑자기 왜 일본이 금리 얘기를 해? 일본은행 BOJ 금리를 올릴 수 있다. 이 뉴스 한 줄에 엔화 가치가 확 튀어올랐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일본이 수십 년간의 초저금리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신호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죠. 일본은 왜 그렇게 오래 금리를 낮췄던 걸까? 그리고 왜 이제서야 올리려는 걸까? 2. 일본은 디플레 지옥을 겪었던 나라야. 일본은 오랫동안 물가가 오르지 않고 오히려 떨어지는 디플레이션으로 고생했어요. 물가가 안 오르면 기업은 투자를 줄이고 사람들은 나중에 사면 싸질 거야 하고 소비를 미뤄요. 경제가 얼어붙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수십 년 동안 금리를 0% 또는 마이너스로 유지했죠. 그냥 돈 빌려만 가줘 제발. 그 결과 엔화는 세계 최강의 싸고 안전한 차입 통화가 됐고 전 세계 투자자들은 엔화를 빌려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엔캐리 트레이드를 활발히 했어요. 3. 그런데 최근 일본 물가가 미쳤어요. 2025년 기준 일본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3.6%, 식료품을 중심으로 생활 필수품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쌀값은 거의 2배가 올랐어요. 일본 정부는 결국 비축미를 풀고 전기가스 요금에도 보조금을 주기로 했죠. 우에다 총재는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일시적 인플레가 아니다. 2차 공급 충격이다. 4. 2차 공급 충격? 그게 뭐야? 이건 중요한 개념이에요. 1차 충격은 코로나나 전쟁 같은 큰 사건으로 공급망이 망가져서 물가가 오르는 현상. 이미 다 겪었죠. 2차 충격은 이게 끝났는데도 일부 품목의 식료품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전체 물가에 영향을 주는 지속형 충격이에요. 일본은 식량 자급률이 낮고 수입 의존도가 높아서 이 충격에 아주 약한 나라입니다. 비유하자면 매번 물이 부족할 때마다 옆집한테 비싼 값 주고 사 먹어야 하는 구조죠. 5. 금리를 올리면 물가가 잡힐까? 좋은 질문이에요. 금리는 수요를 조절하는 도구입니다. 금리를 올리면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고 대출도 줄고 투자가 위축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일본 물가는 사고 싶은 게 많아서 오르는 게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 필요한 걸 수입하느라 오르는 겁니다. 즉, 공급 문제예요. 그래서 BOJ는 고민합니다. 이걸 금리로 누를 수 있을까? 오히려 경제가 더 위축되진 않을까? 6. 그런데 문제는 일본 혼자 결정 못한다는 것. 여기서 미국이 등장합니다. 미국도 금리를 내리고 싶어해요. 고금리 정책 오래 해서 경제가 피곤해졌거든요. 그런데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일본 엔화를 사기 시작해요. 미국 자산에서 돈이 빠져나감. 미국 국채 금리가 튀어오름. 미국은 또 난리 납니다. 특히 트럼프, 즉 일본이 금리 올리는 것도 미국 눈치를 봐야 하는 외교 문제가 된 거예요. 7. 요약하자면 일본 BOJ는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물가는 오르고 있고 국민은 힘들고 금리를 올리고 싶긴 한데 올리면 미국이 싫어하고 또 올리면 자국 경제도 타격받고 하지만 안 올리면 물가는 못 잡고 금리를 올려야 할까 말아야 할까? 우에다 총재가 경제 회복이 확실해지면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고 한 건 아직 판단을 유보했다는 의미입니다. 8. 주린이 시점에서 생각할 포인트. 일본 물가 상승이 계속된다면 엔화 강세와 일본 채권 상승 가능성은 열려있음. 미국은 일본 금리 인상에 민감하게 반응. 미국 국채 ETF, 금리 민감주 투자자주의. BOJ의 금리 인상 여부는 단순 물가가 아니라 정치, 외교, 무역 불확실성과 함께 움직임. 일본이 금리를 인상할 경우 한국도 금리 인하 속도 조절 필요성 생김. 인사이트 한 줄 요약. 지금 일본의 금리 정책은 물가 하나만 보고 결정되지 않는다. 전 세계 금융시장, 미국 국채, 트럼프의 입까지 지켜봐야 하는 복합 게임이다.